아, 이게 묘하게 틀어진 것 같지? 개신경 쓰이네 진짜.
그건 비뚤어진 당신의 마음입니다.
어, 맞는 듯.
<laughs> 시작해볼까 이제? 수익? 저는 이거 에너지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크레딧 두 개 써서
음흠. 어, 좋은 카드 먹었네.
이거 맞나?
음, 지구부터
하겠습니다.
끝. 크레딧 두 개 나서 나도 탐사 가자. 이동은 안 시켰어?
음,
에이...
에너지 써야 되죠. 카드 하나 쓰겠습니다.
넵.
명성 하나 받고 크레딧 쓰고 스캔이니까 이렇게 요거
음. 넵. 데이터 하나 가져가시고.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카드 여기서 버려가지고 한 번 더 쓸 수 있어. 해당 구역에.
요거 버리겠습니다.
노란색 이 점.
이 점.
나는 에너지 두 개 돼서 이동시키고 명성 하나.
두 칸?
그리고 크레딧이랑 에너지 하나 써가지고 화성에 날립니다.
Flex 칠이네.
뿅. 여기다가 삼 점 하고 신호 하나 써야지.
수익 어디다 쓸 수 있는데?
화성에 있는 지역에 하고 하나 수익화. 일로와 쓰레기, 쓰레기 같은 카드 일로와 하고 에너지 하나 받겠습니다. 끝.
이거 디스크 쓰는 건 상관없잖아.
음. 네.
그래서 명예 하나 올리고 바로 기술 개발하겠습니다.
기술 개발.
이게 그나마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요거
음, 두 개.
예, 이 점 받아가고
네.
요거 보상 받는 거지?
음.
하나 날리고 삼 점?
삼 점. 어, 공전을 안 했어.
아,
음, 크레딧 두 개 내서 카드 하나 플레이하겠습니다. 영상 하나 받고 데이터 하나 받고 있어. 카드 한 장 랜덤으로.
할 수 있는 게 <laughs> 패스하겠습니다.
벌써 패스?
할 게 없어.
나는 기술 개발 한번 할게. 공전 요거 이 점. 데이터 두 개랑 에너지 하나. 바로 데이터 올려. 영상 하나 받고 수익도 하나. 아, 맛있는 건데 수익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 에너지 하나. 나도 패스.
패스.
아, 너, 너 이거 했어야 돼 참. 어, 자, 순서가 바뀌었다. 내가 뭐 한 게 아니니까.
응.
응, 너 패스했을 때 공전 한번 했어야 되잖아. 카드 하나 가져가.
보고
응.
요거 가져올게요.
호호, 너무 비싼데 이거?
<laughs> 고민한 이유를 알겠지.
<laughs> 아, 이거 좀 너무 비싸다.
<laughs> 너무 좋은데.
이것도 안 깔았잖아. 어. 이거 어떻게 써 이거를. 수익 받으세요, 수익.
음.
일단 저군요. 크레딧 두 개 내서 프록시마 틈사오리에 신호 두 개를 쏘겠습니다.
탐사?
아, 근데 이인풀은 구역 승리하는 게 빡세가지고 좀 아쉬워.
거의 경쟁이 아니다.
음.
거의 독점이다.
<laughs>
<laughs> 약간 눈치 보고 안 들어가니까.
그치.
저는 요거 카드 쓰겠습니다.
넵.
크레딧은 빵.
음흠.
그리고 에너지 써서 이동하겠습니다. 에너지 두 개 써가지고 한 친구를 땅땅. 그 명예 이죠.
얍.
음, 맛있다.
공짜 카드가 있어? 좋은데?
방문할 때라는 거는 들어갈 때 말하는 거야? 아니면?
응응. 들어갈 때. 지금 왔어? 왔으면은 마커 올리고 보너스 받으면 돼. 목성 방문하는 거 아니야?
아, 목숨.
어, 에너지 받으세요. 아, 데이터. 아, 쓸데없이 에너지만 받네. 데이터 올려서 신호 하나 쏠게.
스타 해봐서 알잖아. Not enough energy 되는 거보단.
<laughs> 돈 내놔.
<laughs>
크레딧이래, 크레딧이. 가자. 오 점에 명성 하나.
에너지 삼 써서 목성에 창 육을 하겠습니다.
냉.
에너지 세 개 써서.
창호.
이 친구 잘가.
넵. 칠 점에 노란색 외기신호 보내세요.
여기로 가야지.
음, 오 점 추가 명성 하나 받으시고. <clears throat> 벌써? 벌써 턴 끝! 외계인 공개합니다. 첩. 뭐지, 센타우리안인가? 맞네, 센타우리안이네. 그리고 마커 하나당 카드 한 장이니까 너 하나 나 하나 받으면 되겠다. 카드 한 장 펼쳐놓고. 난가?
네.
오, 딱 좋은 게 나왔네. 마침. 에너지 하나 내서 십오 점 앞에다가 탐사. 탐사가 아니고 뭐야 이거. 우주선 발사.
맛있는 게 나왔네.
가좌 하세요.
저 크레딧 두 개 써서 요거 하겠습니다.
예.
저거 탐사 하나랑 요거 한 칸 이동.
오늘 줘봐요.
한 칸 이동이니까 여기로 가겠습니다. 명예 하나 하고 에너지 하나 써서 한 번 더 여기로 가겠습니다.
네, 명성 하나 받으시고 하나 더 목성으로 명성 하나 더 받으시고 끝!
에너지 하나. 끝.
크레딧 하나 내서 이거 쓸게. 이동력 이인데 에너지 하나 더 써서 이동. 세 개로, 에너지 세 개로 갔다가 빠져나와서 금성 도착하면 삼 점, 칠 점. 그리고 명성.
<laughs>
<laughs> 야들갑
와, 얜 미친, 미쳤는데?
이십육 점이 있네? 아니, 가기 어려우니까.
난 가야지 그럼.
졌다. <laughs> 음.
<laughs> 아니야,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 그냥 이십육 점.
에다가 해양성 위치 했으니까 삼십 점 올려주면 돼.
삼십 점?
어.
미쳤다. 오십오 점? 벌써 오십오 점이야?
하나 또 올려야 되네.
이것도 달성했어.
그게 뭔데? 아, 뭐야?
여, 여기 올리고 수식 받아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얘 올려놓을게, 하나.
네.
이걸로 할게.
얍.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오 점?
오 점에 외계인 카드 하나.
엑셀티안 업적. 이 타일은 새로운 업적입니다. 현재 점수 가장 높은 플레이어의 점수 이십 점 높은 곳에 이 업적 타일을 놓습니다.
왜?
아, 이거 너무 먼데? 팔십이 점. 높은 플레이어보다 사십 점 높게. 너 왜 이렇게 높아? 쓸데없이.
이 친구 덕분이야.
플레이어가 이곳에 도달했을 때 엑셀티안 카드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냥은 또 못 쓰는 거예요?
아, 이걸 그냥 못 써?
음. 추가 엑설티안 카드 사용. 엑설티안 업적을 지날 때 엑설티안 카드 한 장 뒷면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지날 때만 쓸 수 있는구나. 지금 못 쓰고.
음. 카드를 사용하려면 크레딧 한 개 필요하고,
요 문양에 대한 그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뭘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각 엑설티안 카드는 특정 숫자 위험 수치가 영에서 구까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거네, 그게 위험 수치래. 카드를 뒷면으로 사용하면 그 숫자만큼 위험 수치를 얻습니다. 이 수치는 게임 종료 시까지 다른 플레이어에게 공개되지 않습니다. 조건을 만족했다면 게임 끝날 때 점수를 획득합니다. 엑설티안 카드는 임무나 게임 종료 점수 카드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아,
추가로 플레이어는 엑설티안 보드에 놓은 마커마다 위험 수치 하나를 얻-, 위험 수치를 얻습니다. 위치에 따라서 여기에다 놓는 것마다 위험 수치 얻는다고?
위험 수치가 뭔데?
게임 종료 시 뒷면으로 사용한 모든 엑설티안 카드를 공개합니다. 외계종 보드에 있는 위험 수치를 합, 합판합니다. 카드와 외계종에 있는 위험 수치를 다 합해서 가장 높은 위험 수치를 가진 플레이어는 자신의 십분의 일을 감점합니다.
응. 아, 그 위험 수치?
음.
어, 별로 안 되는데 그러면?
뭐 십분의 일이니까 한 이십 점 될 수도 있지.
아씨.
십분의 일 감점된 높은 사람이.
아, 자기 점수에?
어.
그럼 저 카드 누가 써? <laughs>
너랑 나랑 이제 눈치 게임 하는 거지. 근데 능력이 좋아 보이는데? 점수 카드잖아 다 이거.
지리게 좋긴 해.
이 인 풀 때는 쓰기 어렵겠다 저거.
그러니까
한 세 명 돼야지 눈치 게임 하지 이거. 근데 쭉쭉 빨아먹고 그냥 십 점 빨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한 십오 점 나올 것 같은데?
쓸 거면 완전 써버리는 게 낫긴 하지.
음. 근데 그러면 또 다른 사람이 기-, 에라 좋다고 들어갈 거 아니야.
그치, 한, 한 개만 쓰겠지.
어. <laughs>
그런 꼴은 못 보지. 이거 하나 가져올게.
넵. 데이터 두 개랑 팔 점의 노란색 신호. 육십육 점. 노란색 데이터. 아, 하나만 싸볼까? 하나만 싸보자. 이 정도. 에너지 하나랑 뭐였지? 칸 하나 한 장 먹고 응. 일 점. 카드 하나 버려서 명성 하나 더 받을게. 그리고 기술 개발 한번 하겠습니다. 샵.
음, 이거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오 점. 칠십이 점. 아, 일 점 부족하네.
크레딧 하나 써서 두 칸 이동.
옙.
화성 가서 사 점 얻겠습니다.
갈 거니까 칠십일 점. 네.
하나, 둘, 셋, 넷.
어, 우리 목표 하나. 음, 이 크레딧 써서 카드 쓸게요. 화성구역에 신호 두 개. 이 점. 그러면은 일 크레딧이랑 신호 하나 더 쏘네. 하고 미션이 있어. 노란색 신호 세 개 쓰면 하나 더 쓸 수 있어. 오 점에 센터리안 카드가 너무 좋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 카드를 써야 되나? 써야지. 안 쓰면 어쩔 거야. 이거, 이거 쏠게, 이거. 여기다 껴놓자. 크레딧 하나 내서.
에너지를 얻을 방법이 없네. 뭔가 개꼬였어 지금.
<laughs> 그래, 뭐야.
패스해야 될 듯.
오케이.
여기서부터 꼬였어. <laughs> 할 게 없어.
파란색에 싸봤자 뭐 딱히 먹을 게 없네. 그게 나도 일단 패스. 착.
착륙할게.
음흠.
친구 여기 여기 디스크
거기 맨 앞에. 응. 에너지 두 개, 뒤, 뭐야. 뒤에도 두 개.
데이터 두 개.
육 점에 노란색. 팔십 점. 이거 첫 번째 거 달성하세요.
어, 수익이라서 노란색
음.
오 점 들어가야지 뭐.
오 점. 팔십오 점.
이래서 꼬였다는 거야. 씨.
음, 두, 두 번째 거 하고 엑셀티 하나까지 쓸 거면서 크레딧 하나 내야 돼.
야,
일단 발사 한번 하자. 발사하고 에너지 하나 써서 한 칸 이렇게 이동해 놓을게.
카드 무료 행동으로 이거 명예 두, 이 올릴게.
음.
이로 탐사선 하나.
크레딧 하나 써서 두 칸 이동력 얻은 다음에 에너지도 하나 써가지고 나와가지고 영상 하나.
크레딧 하나 써서 한 칸 이동 하고 에너지 써서 한 칸 더 이동 하고 여기 신호 노란색으로 쏜대.
음.
그래서 여기 하나 가져올게. 하죠?
아, 그냥 시원하게 마이너스 먹어. 아, 모르겠다. 그냥 스캔 한번 할게. 여기다가 스캔. 아까 씨 여기다 써야 되는데. 하고 카드 한 장 버려서 그 구역에 또 하나 하고.
와,
근데 구역 승리할 수가 없어. 부족해. 손에 없어. 빨간색 카드가.
다 한 끗 차이로 모자라네.
카드 버려서 뭘로 그랬어? 검은색 구역에 신호 쓰기.
이 점 앵벌이 하고 이동력 하나 얻을 수 있네. 여기까지 가자.
디스크 써서 명예 하나랑 요거 하나 수익화해서 크레딧 받아가겠습니다.
넵.
아, 또 애매하네. 카드 버려서 디스크 하나 받아올게.
음흠.
하고 크레딧 두 개 써서 금성구역에 이거 신호
음흠.
이렇게 되지?
오, 이 점?
이 점
죠?
받고 여기 바로 퀘스트 완료됐으니까 사 점
사 점.
맞지?
음, 구십일 점. 이거 달성 하나 하세요.
요거
오, 갑자기 쪽쪽 오네 그래도. 아, 십오 점?
요거 십오 점 들어갈게.
아, 먹으려고 그랬는데 까비.
아, 여기 아니지? 얘지?
백육 점. 이거 쓸 수 있어요, 셀티안. 크레딧 하나. 크레딧 없어? 없으면 못 써.
음, 근데 어차피 안 쓸라 했어.
어. 시원하게 받고 감점 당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크레딧 하나 썼습니다. 자신 탐사석이 있는 구역에 신호 쏘기. 끝이고 여기 구역 승리 하나, 빨간색이 하나 마크 하나 올리기. 시원하게 왔자. 까짓 거 그냥. 어차피 내가 먹을 것 같으니까 구 점에 백삼 점에 두 개 다 달성. 엑셀티안 카드 안 쓰고 육 점 에너지 하나. <laughs> 몰라, 다 먹어 그냥. <laughs>
미쳐 날뛴다.
하세요.
이거 명예로 바꾸겠습니다.
냉.
그리고 기술 개발
음. 음. 아, 크레딧 안 받았구나.
공정해야 돼요.
카드 하나 버려서 이동용으로 쓸게. 여기서 날려. 해왕성. 여기구나. 삼 점 십 점에 데이터 네 개. 걔도 필요 없는데. 데이터 못하는데 지금 이제. 검은색 구역에 신호 하나 쏘기.
나는 요거 이 점 하고 요거 데이터 수집 한번 할게.
넵.
오 점밖에 안 되네.
전후 데이터 쏩니다. 에너지 세 개 돼서 십오 점 먹으러 갑니다.
삼십사 점.
아, 삼십사 점.
끝. 난 할 거 이제 없어.
했어요? 이거 버려서 데이터 하나 버릴게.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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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 크레딧 하나 받은 걸로 자신의 노란색을 놓은 외계종에 노란색 하나 더 넣습니다. 사 점에 에너지 하나 받고 카드 하나 선택인가? 선택이네. 하지만 카드를 먹어봤자 못하기 때문에
심할?
심하이 심하이.
아, 이거 내가 너무 말렸다. 씨. 초반에.
일단은 순서대로
응.
사용한 게임 종료 카드 점수 카드 있는 거. 일단은 나는 나 목표 카드 점수가 없어.
나도 다 올렸어. 목표카드 점수.
게임 종료 시 카드가 하나도 안 나왔어.
그니까.
레전드.
둘 다 패스.
금색 타일 점수 세트 있지?
응.
십일 점, 이십육 점, 아, 팔 점. 요거 세트 한 세트마다 점수
한 세트 딱 있어.
십일 점, 아, 팔 점, 오십육 점. 다음 만료한 미션 두 개마다
나 두 장 있었다.
나도 딱 두 장 있어. 팔 점 육 점, 육십육 점, 사십삼 점. 외계종 점수.
외계종?
이거 먹고 이거 이거 봐야지. 엑셀티언.
응.
어차피 내가 일 등이겠죠. 내가 오지게 올렸으니까. 십분의 일 감점합니다. 저 일단은 어, 탐사선 아, 음, 세 개 날렸으니까 십일 점. 이거 하려고 해서 참 칠십칠 점. 아저씨는 네 개 안 했어?
어, 안 된다, 씨.
세 개밖에 안 했네?
어, 아, 뭐야.
하나, 하나 안 하셨네?
어, 그건 빼면 되지, 그냥. 아, 내 크레딧 그럼 개 날렸잖아, 씨.
<laughs> 나 십분의 일 감점할게.
응?
십칠 점 감점해야 돼, 근데. 그러면은 백육십 점인가?
응?
존나 많이 내려가네. 하면 끝!
끝. 생각보다 저번보단 좀 빨리 끝났다.
음.
근데 내가 근데 중간에 너무 헤매가지고 살짝 아쉽네.
음.
여길 들어가면 안 됐어, 이게.
그러니까 그거 하고 완전 꼬인 것 같던데?
어, <laughs> 저게 무덤이었어.
음. 한 이 라운드 동안 점수를 못 내시던데.
헤맸어, 그냥.
<laughs> 어.
자원도 없고 뭐 없어가지고.
아, 이게 나쁘진 않네. 막 그냥 미친놈처럼 들어가가지고 먹기에는.
내가 이걸 못 깨서 그래.
음.
깼으면 역전이었어.
그러니까. 아, 그거 몇 점짜리였어?
하나.
못 깬 거?
이거 십육 점인가 있어.
십육 점?
어.
아, 위험했네.
하나 들어갔으면 바로 역전이었을걸? 어, 십육 점이었어.
어우, 개 높네.
그럼 내가 하나 더 들어갔으면은 여기 있는 점수랑 이거 해가지고 역전이었지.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아슬아슬하긴 했다.
근데 못 들어갔다. 음. 에너지가 모자랐다.
아니, 그만큼 어려운 미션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말고 이거를 했었어야 됐는데, 어.
아, 처음에 이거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거 한다고 이거 했다가 다 날아갔어.